사회를 맡은 이경숙입니다. 24년 세계문자연구소 연말 책 이야기 나눔 마당을 하게 되어서 기쁘기도 하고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었지만 또 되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쪽 자리도 안 돼요? 이쪽 자리도 안 돼요? 비워놔도?
그래서 이런 자리를 하게 한 임옥상 선생님 말씀 먼저, 인사 말씀 먼저 듣고 그 다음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배하시죠.
좀 오해가 있으실 것 같아서 이 자리는 우리 구연상 이사님께서 제가 아마 제일 먼저 다 완독을 했던 것
네.
어우.
같아요. 근데 문제는 제일 먼저 완독한 것이 문제가 지금 돼버리고 말았어요.
네.
이 나이가 되니까 완벽하게 까먹는 거예요. 읽을 때는 감동이었는데 왜 감동했는지 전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가서 무슨 얘기를 하나 하고서 다시 찾아보니까 <laughs> 전부 새 얘기가 돼가지고 무슨 역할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얘기가 진행되는 동안에 좀 생각이 나면 자리 거들어 보도록 하고, 오늘 연말 송년회 겸 비상계엄으로 완전히 발칵 뒤집힌 이 나라에 새로운 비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비전의 하나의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가져봅니다. 이렇게 멋있는 스튜디오를 통째로 내주신 강병인 우리 이사님께 정말 대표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질서 있는 진행을 위해서 큰 동아리를 <laughs> 말씀드리면, 이시재 선생님께서 먼저 제안해 주셨기 때문에 먼저 이제 여는 말씀 해주시고 또 그 다음에 저자이신 구연상 선생님의 말씀 있고 그 다음에
음.
성남에서 이 토크가 있었습니다. 주로 이제 문학을 하신 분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작품에 여러 가지 내용도 있었지만 아름다운 우리말, 아름다운 조어, 아주 딱 들어맞는 한국말을 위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평가를 하고 그랬던 생각이 납니다. 예. 많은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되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고 새로운 발견이 있으면 줄을 치기도 하고 이러는데 그게 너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그냥 슥 읽을 수 있는 책은 아닌 것 같아요. 읽기가 참 시간이 많이 걸리면서도 많이 생각을 하게끔 하는 그런 책이고요.
음.
그다음에 이 선생님이 이 로봇이라든지 그런 전자 계통의 알고리즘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나는 이렇게 박식한 줄 몰랐어요. 그거는 그쪽 전공자 그만큼 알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탁월한 이 아주 정보력, 그다음에 상상력, 우리가 검증할 수 없지만 아마 전문가가 봐도 놀랄 정도로 좋은 그런 알고리즘이 무엇까지 얼마만큼 어떤 데 한계가 있고 어디까지 전개할 수 있느냐라는 것을 fully 아주 완벽하게 검토를 하고 그것을 작품으로 쓰셨는데 작품 쓰면서 너무 즐거웠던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아주 재밌게 쓰셔요.
네.
재밌게. 스토리텔링이 아주 재미있게 막 나가는데 그런 면도 아주 탁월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 연구 시스템, 그러니까 이 AI 계통의 연구 시스템에 대해서 아주 확실하게 장악을 하고 머릿속에 넣고 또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연구 시스템의 어떤 그 프로세스라든지 커버하려고 하는 그런 범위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고요. 도저히 우리 상상으로는 할 수 없는 이야기인데, 근데 제가 보기에 아마 그게 이제 우비나 교수가 돌아가신 것이 2030년이거든요. 근데 아마 2028년 정도부터 시작해서 나간 걸로 이제 생각이 되는데, 2030년경에는 이 정도 될 수 있을까라는 그 시간적인 time span에서 그런 감을 주었어요.
네, 네.
지금은 도저히 여기까지 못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의 어떤 것을 확장하면 2028년이나 2030년까지 확장하면 이 정도 될 것이다라는 예측을 선생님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대단한 누가 말보다 애지력이래. <laughs> 누가 애지력 그러니까 명칭이 <laughs> 애지력을 갖고 계신다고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 좀 여러 가지 이제 좋은 점 많은데 뭐 좋지 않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 없는데 이 제목에 얼굴이 없어야 하는 이유를 돼 있잖아요. 로봇의 얼굴을 달지 말라 돼 있는데 사실은 선생님 얼굴을 너무 좋은 얼굴을 달아놨어 이미 그 안에. 그래서 이거는 로봇가 아니고 에이전트다라는 표현을 썼어요. 에이전트는 actor거든요. 스스로 생각하는 actor예요. 로봇은 시키는 대로 하는 게 로봇이고 actor는 자기가 알아서 자기들의 그 내부의 알고리즘 가지고 행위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걸 사실 지금 현재는 그런 게 없어요. 없는데 미래에는 있을 거라고 이제 보여지죠. 근데 그 몸피 로봇가 우빛나 교수 앞에서는 말을 조심을 해요. 이 말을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이렇게 한다고 로봇가요. 그래서 참 이상하다, 재밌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우빛나 교수가 그 부인이 한 누구야 이름이? 예?
지홍매, 지홍매.
지홍매 여사?
홍매.
홍매 여사.
홍매와 둘이 딱 있으니까 로봇가 나가버려. 프라이버시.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도 그것이 아마 그런 프로그램을 넣으면 그렇게 되겠죠. 어? 그런 프로그램을 넣으면 두 사람 있을 때는 좀 비키달라라는 프로그램을 넣으면 되겠지. 근데 어떻든 간에 마치 인간이 눈치 보고 이게 분위기 파악하고 움직이는 로봇가 이게 등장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부분이 아주 그러니까 정상적인 인간의 어떤 사고방식으로 행동할 수 있는 걸 다 로봇가 해요. 그리고 이제 이 로봇은 기본적으로 일종의 복지 로봇이에요. 이렇게 이게 돌봄 로봇인데 거기 이제 돌봄 로봇가 있고 또 도와주는 그 로봇가 있고 그 다음에 지킴 로봇가 있고 몇 종류의 로봇가 나오는데 이게 돌봄 로봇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의 심성까지 다 파악을 하고 돌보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리고 이 뭐 돌봄이 완벽하게 뭐 씻고 먹이고 뭐 하는 게 다 하는 걸로 돼 있는데, 그게 이제 이 원래 문제의식이 거기서 출발했잖아요. 돌봄은 뭘 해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걸 시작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 이 로봇의 큰 영역 가운데 돌봄 중심으로 이제 이걸 다루니까 그렇게 위험한 것 같지는 않은 거예요. 근데 로봇은 이제 그 계통으로는 가령 뭐 그 테슬라 그 자율주행, 중국의 자율주행 나왔잖아요. 자율주행 같은 운송 자율도 이제 하잖아요. 운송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전쟁 로봇도 이제 가능하고, 지금 현재까지는 <clears throat> 전쟁할 때 그 쓰는 뭐라고 그러지 이게?
드론?
드론을 띄워놓고 이렇게 화상을 보면서 이 클릭해서 쏜단 말이에요. 지금 현재는.
근데 이 로봇 상태가 되면요, 할 필요가 없어. 그냥 가서 지가 알아서 그냥 골라서 쏘고 오는 거예요. 그냥. 이 지금 몸피 로봇 정도의 수준이 되게 되면 가서 쏘고 오면 되는 거예요. 그냥 판단하는 거예요. 얘는 죽여야 되겠다 하면 죽이는 거예요. 이 건물은 파괴해야 되겠다 파괴하는 거, 이렇게 이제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이 거의 불언간에 가능해진 거예요. 이게. 자동차 FSD, 그러니까 자율주행차가 이 영상으로 라이다로 보고, 아, 저건 사람 지나가네, 거기 피한다든지, 동물이 피한다든지, 좌회전 우회전 신호를 한다든지, 이거 다 이제 알아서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이제 전쟁의 상태가 되면 그렇게 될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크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이제 아주 재미있는 이게 로봇가 자가 중독이 돼요. 자가 중독이 되는데 선생님이 그걸 디톡스 시킨다고 해요. 정상화 시키는 거예요. 근데 프로그램, 우리가 이제 전자 그걸 생각하면 프로그램 일그러진 거예요. 자기들끼리 생각하게 해놓으니까 막 일그러져 가지고 <laughs> 오지도 가지도 못하고 꼼짝 못하는 상태가 되니까 그걸 풀어주는 것을 이제 로봇에서 디톡스 시킨다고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는데, 그래서 이제 디톡스 되면 또 정상화되고, 그 로봇도 병이 나는 거예요, 말하자면. 일종의 병이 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 자리에서 딱 이제 하나 지적을 한다면, 우리 사회학에서 쓰는 표현 가운데 emergent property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 이제 emergent property는 A가 B하고 이렇게 상호작용해서 나타나는 제3의 속성을 가리킨단 말이에요. 그 물리학 같은 데서도 있고 이제 하는데 사회학에서도 그 말을 써요. 그러니까 알고리즘으로 형성돼서 상호작용하다가 제3의 속성이 나타나는데 이것을 correction하는 메커니즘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근데 그걸 지금 제가 읽고 있는 책 가운데 <clears throat> 유발 하라리가 쓴 넥서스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서 보면 거기는 일찍이부터 가톨릭이라든지 프로테스탄트라든지 종교 자체가 한번 진로를 정하면 그 자기 correction, 자기를 수정하는 그런 메커니즘이 작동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AI도 그렇게 보고 있어요. 한번 작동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자가 수정이 없이 그냥 막 나가버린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위험한데 그것이 이제 국가가 되면 독재가 된다든지 무슨 비즈니스가 되면 아주 무시무시한 기업이 나타나가지고 확 지배해버린다든지 이것이 가져올 위험성에 대해서는 굉장히 큰 걱정. 선생님도 이제 이걸 이제 걱정해서 얼굴 만들지 말라 하고 이제 얼굴을 만들어 놨고, <laughs> 이게 앞으로 어떻게 갈지 모르지만, 그러니까 경고를 지금 하시는 거예요. 이 책에서 경고하는데 그것이 솔루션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거기까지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이제 actor라는 말이 좀 귀에 쏙 들어왔는데요. 그 에이전트하고 이제 actor의 그 차이를 조금 설명하면, 에이전트는 이제 기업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기업은 그 사람들의 결사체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한 개인도 될 수 있고요. 그런데 actor 하면은 이제 좀 행위자니까 배우처럼 한 사람을 주로 가리키게 되는데, 이제 AI 이 로봇의 경우에는 actor이면서 에이전트가 될 수 있는 이 두 가지 기능을 모두 수행을 할 수가 있다고 봐요. 이게 새로운 좀 기계 생명체라고 보고 있는데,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생명체가 지구에 나타났는데, 이 새로운 생명체하고 대화하는 건 굉장히 즐거운 일이었어요. 실제로 영화 속에 나타나는 그런 AI 로봇들이 있고, 실험실에서만 가능한 수준의 AI 로봇들이 있고, 현실적으로 작동되는 AI 로봇들이 있는데, 결국 이 모든 AI 로봇들은 사람을 닮아가는 방식으로 진화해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어느 순간에는 사람을 능가하는 것 같아요. 바둑에서는 이미 알파고가 잘 보여줬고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을 포괄해가지고 사람을 능가하는 시점이 언제냐? 그게 이제 보통 2040년이라고 커즈와일이 예견을 했었는데, singularity라고 많이 알려져 있지만은 예측 불가능한 지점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AI 로봇이 사람을 모든 영역에서 능가하게 됐을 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이 AI 로봇은 사람의 명령에 복종할까? 안 할까? 예측 불가능합니다. 그럼 singularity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AI 로봇이 지구를 떠날까?
아니면 계속 지구에 머물러서 사람의 조력자가 될까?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그럼 이것도 이제 singularity가 되고, 그러니까 도저히 사람은 이러한 특이점에 도달한 AI 로봇이 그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할지를 예측 불가능해지는 그런 시점이 도래하게 된다면, 그럼 인간은 자신의 운명을 AI 로봇에게 맡기게 되는 불행을 이제 자초하게 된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이 AI 로봇의 사용을 포기할 것이냐? 전혀 그렇지 않을 것 같고, 그럼 이 두 가지 문제를 어떤 식으로 다뤄야 하느냐? 그럼 이제 네안데르탈인과 호모사피엔스 사이의 인종투쟁의 관점에서 잠깐 보면은, 네안데르탈인은 덩치도 컸고 또 여러 가지 면에서는 생존 조건이 유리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덩치도 작고 또 뇌도 작고 그랬던 사피엔스가 생존에 성공한 이유는 사회성이라는 개념이었어요. Sociality 또는 제식으로 한 모여살이인데, 네안데르탈인은 작은 규모로 모여살이를 했고, 사피엔스들은 대규모로 모여살이를 이제 했어요. 이 두 가지를 가능케 한 결정적인 요인은 첫 번째는 말이 사피엔스를 훨씬 발전을 했던 것이고, 두 번째가 바로 얼굴이었던 거죠. 이 얼굴은 생각보다 엄청 중요한데, 적이 누군지, 친구가 누군지, 가족이 누군지 이걸 정확히 알아보는 능력이 얼굴에 있어요. 그러니까 표정을 읽어내는 능력인데, 그 쥐하고 이제 고양이 실험이 잘 나타납니다. 근데 쥐가 먼저 0.05초보다 빠르게 고양이를 이제 알아보면 고양이는 다 굶어 죽는 거고요. 이런 이제 실험들을 많이 해왔는데, 그만큼 사람의 경우도 모여살이 가운데서 내가 믿을 만한 사람과 위험한 사람을 정확히 알아보는 능력이 중요했던 거죠. 근데 이것을 사람은 계속 내재화했고 문화화했고 예술로 승화해왔기 때문에 이 능력을 AI 로봇에게 준다면 아마 사람들은 AI의 그 의도도 모른 채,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질문했을 때 그 singularity라고 하는 지점을 넘어선 AI 로봇의 경우에는 예측 불가능하다는 게 전제니까 AI 로봇이 어떤 표정을 짓더라도 우린 그 표정을 정확히 해독할 능력은 없다고 볼 수 있죠. 고양이는 쥐들의 표정을 정확히 읽어내는 반면에 쥐는 고양이의 얼굴 표정을 읽어낼 수가 없게 되니까 쥐와 고양이 또 네안데르탈인과 사피엔스와 같은 이런 종적인 투쟁에서 결국은 인간이 멸종할 수도 있다. 극단적인 경우 이렇게 생각이 되니까 그러면 이제 이 두 가지 이 복잡계 이론의 초기 조건인데 이런 상황에서 그럼 사람이 AI 로봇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면서도 스스로의 이 자멸 또는 재앙을 막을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 AI 로봇을 도덕적 AI 로봇으로 발전시켜 나가면 되지 않을까? 그럼 AI 로봇이 도덕성을 가질 수 있겠는가? 이게 이제 핵심 질문이 됩니다. 그리고 이 핵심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무빛나라는 이제 철학 교수하고 합체를 했을 때 과연 이 AI 로봇이 무빛나 박사의 이런 도덕성을 내재화해서 그것을 자기 삶의 원칙으로 삼을 수 있겠는가? 이걸 한번 실험을 해본 것이고 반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이제 좀 더 안전책을 두기 위해서는 AI 로봇에게는 사람의 얼굴을 달지 않는 방식으로 좀 안전책을 마련해 두는 게 어떻겠는가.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 하나는 도덕적 AI 로봇을 개발시키는 것만이 인류 생존의 유일한 길이다. 두 번째는 그래도 얼굴 표정만큼은, 사람의 얼굴 표정만큼은 허용해서는 안 되지 않겠는가. 두 가지를 가지고 한번 주제를 구성했습니다.